최근 연예계는 예상치 못한 충격과 감동의 중심에 섰다. 한 익명의 연예기자가 가수 빈예서과 그녀의 소속사에 자발적으로 연락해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고백하며 공개 사과를 한 사건이 화제를 모았다. 사건의 전말은 경쟁 가수의 소속사로부터 금전을 받고 빈예서를 헐뜯는 기사를 작성했다는 충격적인 사실로 밝혀졌다. 그러나 이 사건의 진정한 중심은 빈예서의 너그럽고 인자한 대응이었다. 익명의 기자는 최근 자신의 양심을 고백하며 빈예서에게 사과했다. 그는 빈예서를 비방하는 기사를 써달라는 요청과 함께 경쟁 소속사로부터 금전적인 대가를 받았다고 인정했다. 특히 이 요청은 빈예서의 음악 경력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내며 대중의 사랑을 받는 시점에 이루어졌다. 기자는 이 일이 언론 윤리에 어긋난다는 것을 알면서도 개인적인 사정과 업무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순간적인 판단으로 이를 수락했다고 밝혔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양심의 가책을 느꼈고 결국 빈예서 측에 접근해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했다. 빈예서의 소속사는 기자의 자백과 함께 대화 녹음 파일이라는 확실한 증거를 확보하자마자 경쟁 소속사에 공식적인 사과를 요구했다. 이에 해당 소속사는 처음에는 책임을 회피하려 했지만 부인할 수 없는 증거 앞에서 결국 고개를 숙이고 사과했다. 해당 소속사는 이것은 회사 전체의 방침이 아닌 마케팅 부서의 실수라며 관련자들에게 적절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약속했다. 그러나 대중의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팬들은 빈예서이 겪은 고통과 명예훼손에 대해 강력한 법적 대응을 요구했지만 빈예서는 그와는 다른 길을 선택했다. 빈예서는 경쟁 소속사와 가수의 이름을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하며 이번 사건의 주된 책임이 마케팅 부서에 있다고 강조했다. 그녀는 해당 가수는 본인의 의도와는 무관하게 피해를 볼 수 있다며 이름을 공개하지 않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판단했다. 그녀는 이어 예술가들은 예술에만 집중해야 한다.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에 휘말리기를 바라지 않는다고 덧붙였다. 그녀의 이러한 발언은 대중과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비방을 당하고도 상대를 비난하거나 처벌을 강요하지 않는 빈예서의 태도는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인간적으로도 성숙한 사람임을 보여주었다. 팬들과 대중은 빈예서의 따뜻한 마음과 관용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음악적 성취로 사랑받는 가수일 뿐 아니라 연예계에서도 보기 드문 고결한 인성을 가진 인물임을 입증했다. 그녀의 대처는 단순히 이번 사건을 넘어 연예계에서의 책임감과 윤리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빈예서는 이번 사건을 통해 예술가는 예술로 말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했다. 그녀는 경쟁과 악의적인 행위가 아닌 진정성과 열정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겠다는 확고한 태도를 보여주었다.